아니, 신발 가지러 갈 때 이렇게 입고.
안녕하세요. 저 나이키 에어 조던 1 트래비스 스캇 수령하러 왔는데.
아, 너무 싫어.
거지 아닌데요?
헤헤.
<laughs> 주세요.
가로수길에 이러고 가야 된다고?
아, 근데 머리가 좀 짧긴 했구나 내가.
엄청 짧았지. 오빠 그래 맨날 머리를 그렇게 짧게 자르고 다녔었어. 너무 빡셌어.
지금은 약간 댄디 스타일이잖아. 댄디가이. 형님은 나이스 가이, 난 댄디가이.
준영이 오빠?
준영이 형님은 나이스 가이, 난 댄디가이.
아, 진짜. 댄디 뜻 알지?
단정한 게 댄디 아니야?
어떤 스타일인지 알지? 대충 사람들이 봤을 때.
이 스타일 아니야? 니 뭐 아나?
니는 뭐 아나?
댄디래 니가 뭐 아나?
아나 니가.
아, 일어나 옷도 좀 댄디하게 입었어야 되는데.
<laughs> 옷이 너무 K 브로스 아니야?
이 국방색 티셔츠가 뭐냐.
<laughs> K 브로스.
안 될 줄 알고 운동하다가 그냥 찍은 건데.
너무 K 브로스. 다 모아. 잠깐만. 입고. 저 착장 너무 싫어.
와, 미쳤다.
대박이다.
착하게 살아야 돼. 이래서.
와, 대박이다.
박스 퀄 미쳤다. 착하게 살아야 된다고.
이게 박스도 달라.
열어봐.
내가 이걸 실물을 보다니. 아, 이 솔도 빈티지네.
어?
이 솔도 빈티지야. 일단 그 솔이 빈티지인 게
그 냄새를 왜?
좋아, 봐봐. 정품 맞네. 가죽도 좋네.
나오세요.
뜯어도 돼.
나오세요. 지금 위험해. 나와, 나와, 나와. 위험해.
안 위험해.
안돼, 안돼, 안돼. 위험해, 위험해. 오.
왜 그래?
안돼, 안돼. 아니야. 나오세요. 나오세요.
텔라? 랄랄랄라. 형은 저게 더 소중한가 봐, 너보다.
지기네.
비닐 장갑 왜 낀 거야?
내 더러운 지문이 묻을 순 없지. 샤워는 했지만.
왜 저래 진짜.
기가 막히고.
신발 냄새 좀 그만 맡아. 아, 그만해. 저래 진짜.
나라에서 허락한 유일한 마약이군.
웃기고 있네 진짜. 예쁘긴 하네.
확 신어버려? 어?
신고 싶지 않아? 예쁜 거 같은데.
너무 신고 싶지.
예쁘.
찍찍이가 열려 이게.
그거 무슨 용도야?
이거 이제 비상금 같은 거 꽁쳐놓는 거지.
오빠한테 <laughs> 아주 딱 필요한 그런 거 아니야?
그럼. 비상금을 제대로 꽁쳐놓는 거지.
그거 한번 열어봐.
근데.
왜? 왜 안 돼?
그치.
예쁘긴 예뻐. 참 정성이다. <laughs> 오빠, 근데 오빠 티셔츠 뭐야 이거?
어?
이거 군대 티였어?
어. 왜? 몰랐어?
어. 그 아까 입은 케이브로스 그건 줄 알았어.
아이, 아니지.
근데 오빠 왜 이거 54차로 나와 있어?
이 티를 대부분 이제 선배들이 물려주는 거잖아.
오빠 그럼 55차 선배가 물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 55차 선배님께서 54차 분한테 받고 그 티를 나한테 또 물려준 거지.
그걸 그럼 아직도 입고 있는 거야?
그러니까 정작 나는 56차 티가 없는 거야. 왜냐면 나도 전역할 때 후배들 주고 왔으니까.
참 정성이다. 이럴 거면 비닐 왜 꼈어? 아까 전에 <laughs> 결국 맨손으로 할 거.